안녕하세요. 독해특강 곽은지입니다. 비문학과 시를 읽는 독해력은 단기간에 생기지 않습니다. 그리고 무작정 많이 본다고 실력이 크게 늘지도 않습니다. 독해력은 먼저 사고의 흐름을 바꿔야 가능합니다. 기존의 눈이 나열된 텍스트를 확인하는 것에 불과했다면 이 수업은 내가 읽고 있는 것이 무엇인지, 어디에 선택과 집중을 해야 하는지, 영역별로 독해 기술을 배우고 출제자에게 끌려다니는 독해가 아닌 학습자가 흐름을 주도하는 독해력을 기르는 수업입니다. 제멋대로 상상하거나 해설에만 끌려다니는 시험은 이제 안 됩니다. 어렵고 난해한 지문일수록 간단 명료한 접근이 필요합니다. 바르고 빠르게 팩트를 확인하는 연습, 군더더기에 끌려다니지 않고 답안의 키를 찾는 연습, 생각의 감옥에서 벗어나 지문을 객관적으로 관찰할 수 있는 눈을 기르겠습니다. 감사합니다.